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번 게이트의 마이썬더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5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 11마리의 1200m 단거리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두 마리 1번 장군마루와 2번 세명다이아가 선행을 모색하고 그 바깥쪽으로 4번 글로벌 서브와 관심마인 7번 라운더 케이샤가 따라붙으면서 1번 장군마루, 2번 세명다이아, 4번 글로벌 서브, 7번 라운더 케이샤까지 선두그룹을 형성한 채로 뒷직선주로에서 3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게이트의 이점을 살린 1번 장군마루가 안쪽을 내주지 않고 그 바깥쪽에서 4번 글로벌 서브가 안쪽 1번 장군마루를 근소한 거리차 앞서고 있고 그 바깥쪽에 관심마 7번 라운더 케이샤 자리하면서 4번, 1번, 7번 세 마리 선두그룹 거리차가 다소 벌어진 채로 11번 마이썬더와 2번 세명다이아, 5번 안다미로가 추격하면서 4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앞서 있는 1번 장군마루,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4번 글로벌 서브와 7번 라운더 케이샤 세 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는 가운데 5번 안다미로, 임다빈 기수 기승한 5번 안다미로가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있는 7번 라운더 케이샤, CC1 기수와 함께하는 7번 라운더 케이샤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 안쪽을 노리는 5번 안다미로, 7번 라운더 케이샤와의 거리차 좁히다가 역전까지 성공하고 있습니다. 임다빈 기수 기승한 5번 안다미로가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를 7번 라운더 케이샤, 8번 빅토리 퀸입니다. 빅토리 퀸 5번, 8번, 7번 5번 안다미로 경주막판 8번 빅토리 퀸이 2위까지, 그 뒤를 7번 라운더 케이샤가 3위로 따랐던 서울 5경주입니다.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선두권이 뒤바뀌었던 서울 5경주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 5번 안다미로, 바깥쪽 8번 빅토리 퀸 2위로, 그 뒤를 7번 라운드.